쳐줘야지.
아, 이거 비행기 방향이
그래.
영 안 좋은데? 이거 어떻게 갈래?
그래.
<clears throat> 헤인,
응?
반판 할래?
왜?
나 솔로 좀 하게.
나 막판이야.
어? 뭐라고?
나 솔로 좀 하게.
막판이면 뭐, 내가 껴봤자잖아.
어? 이거, 이거 막, 이거 막, 이거 막판임?
다 쫑 아니야?
저는 막판이야.
그랬단 말임? 이거 막판이면 헤인 나랑 듀오 할래?
아니.
왜죠? 모넌 듀오 할래?
어, 나도 삶을 살아야지, 놈아.
모넌, 모넌 듀오 할래?
또 밥을 먹고 나가봐야 돼.
포친키 가자, 포친키.
오케이.
포치키에서 그냥 끝냄?
십 층 키 고고.
십칠 키 남자캐 하자.
상태는 가운데.
<coughs>
의외로 많지는 않네.
한 팀.
아, 요즘 애들 쭈보 다 됐어.
그래도 우리보다 빨리 떨어지는데?
쟤는 먼저 내렸으니까.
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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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그게 제일 신기해. 짤 빨리 떨어지는 게.
먼저 내렸잖아.
어, 많은데? 두 팀인데.
몇 팀? 두 팀?
우리 포함하면 세 팀이야.
어우.
얘네 하나 일자집. 가운데를 존나 몰릴 것 같고.
어, 내 쪽에 안 온다. 내 쪽에 아무도 안 온다.
뭐야, 가운데를 다, 다 갈라.
야, 야, 노시 쪽, 우리 쪽, 우리 쪽, 우리 쪽 안 붙었어, 아무도.
어, 우리 쪽, 우리 쪽.
내 라인 일자집이 있다.
지금 아사님 혼자 떨어지.
어, 건물에 샷건 들고 숨어 계세요. 그게 제일 안전해요. 파밍하지 말고, 물건, 문, 문 다 닫고, 그냥 이 층이나 이런 데 있으면 그냥 거기 숨어서 오는 거 그냥 쬐세요.
아, 이 집 꽝이다. 없다. 조졌다. 있지?
아사님 총 먹었어요?
아, 저걸 어떡하냐. 플레이.
아니, 무슨 에이알이 하나도 안 나와, 이, 이 집안에.
이 새끼 숨어서 안 나오나 본데?
그냥 숨어서, 우리도 숨어서 그냥 상황 지켜보고 싸우는 게 나아요. 먼저 움직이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.
아빠 없나?
아, 오탄 총인데 오탄이 없어.
이 새끼 베란다에 있다.
아이고.
쉐헷.
내 옆집 베란다. 나 있는 거 눈치 깬 거 같은데? 여기 있어. 핑 찍은데 이 층에 베란다에. 그대로 존버 중이다 얘도. 아, 수류탄만 했으면. 존나 깔짝깔짝대네.
어이, 발,
달라고.
발소리.
いや、同じ流れで、じゃあ、俺のバラが、最近、最近、うん。
와, 씨발, 가운데 존나 많아.
많겠지.
뺐나 본데?
작전상 후퇴다.
태계인은 후퇴만 할 줄 알잖아.
야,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
이 후퇴밖에 모르는 쌉게이.
뭐야, 이 건물 누가 털었어?
그거 내가 내가 그쪽으로 털면서 돌아왔어.
이쪽에 조심하세요. 움직이는 기미가 안 보여. 어, 뒤에, 저, 저 일 차집 맨 뒤에 담벼락 지금 왔다 갔다 한다. 일로 붙는다. 담벼락 쪽. 그리고 슬금슬금 붙는다. 지금 이 층에 빨간 집이 붙었거든. 베란다 열었다. 닫았고, 베란다 있다. 여기 있다. 내, 내려왔다. 나온다.
아, 왼쪽으로 돈다, 왼쪽으로 돈다. 왼쪽, 왼쪽 바깥집 쪽.
왼쪽 조심. 그래서 나가지 마.
여기, 여기. 한 번 핑, 한 번 핑.
여기 좀, 여기 존버 중이니까 나가지 마.
한 번 핑.
이 새끼가 아까 그 새끼인가? 쟤 압박 플레이 할래?
야, 씨발, 너, 왜, 그 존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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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버충이 나 쏜다.
태기 째인다, 태기 째인다.
도로 라인.
大丈夫よ。結構深いよ。
우지다, 우지. 건너편 도로. 창문 깨는 소리.
창문 깨는 소리.
나왔다. 간다. 붙었다.
어디로 너한테?
조심.
너한테?
베란다에 있다. 베란다에도. 내 앞 바로 베란다.
아, 야, 베란다에서 밖으로 나왔다.
커버 중.
나 보인다. 폭 던졌다.
얘 둘이 있음 둘.
보여, 여기 보여. 근데 내가, 나 밖으로 뺐어.
아, 확인. 지금 도로.
또 붙었다. 하나.
야, 이 층에 있다, 이 층에 있다.
또 붙음, 또 붙음. 최소 셋.
야, 이쪽 집, 한 번 핑, 한 번 핑 이 층 집에 있어.
건너편 도로에도 또 붙었다.
야, 저 앞에 있다. 야, 세 명 있어, 세 명 있어.
어우, 찔 뻔.
그 양쪽 집이야. 그 앞에랑 그 뒤 양쪽 집 이 층에 다 있어.
아, 이 새끼 에이케이야. 아씨. 내가 진다. 뭐 여기서는.
태기 앞으로 붙는다.
지금 그걸 부른다.
태기 앞으로 붙는다.
하나 붙는.
어, 봤어. 아, 나 한 명이 나 견제 중이야.
내가 걔 견제할게요.
야, 한번 바깥으로 뺐어. 바위 쪽으로 붙었어.
안 되네!
바위, 바위, 바위. 바깥쪽 바위로 붙었어. 한 명. 어떻게 견제해줘.
내가 지금 최대한 견제 중. 이 새끼 지금 대가, 대가리 맞음.
내 앞에 있어.
하나 내려갔다, 내려갔다, 내려갔다. 뭐야, 나 낯선 것 같은데, 누가? 팀이 아닌가 봐. 서로 싸운다.
응. 야, 붙었다, 내 집.
태계로 붙는다. 태계 일 층, 일 층 들어감.
아, 담벼락 앞에 담벼락. 내 앞 담벼락.
확인.
이제 글로 간다잉. 아, 킬.
태계 앞에 하나 붙었다.
내 앞에, 내가, 내 건물에 다 있어.
이제 붙자. 아, 한번 다시 봐야겠다, 더. 건너편에서 누가 저거 다 쏘는데? 거슬리게.
태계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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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아, 야, 여기 일 층 있어, 일 층에. 들어와, 들어와, 일 층 있어. 이 층 하나 기절. 위에 있어. 지금 구해줄 거야, 이 새끼.
도로, 도로, 도로.
노시 그 이 층 집에 쏴야 돼. 그 이 층 집 쏴야 돼. 지금 기절시킨 거 구하고 있어. 반대쪽에 있다.
자,
하나 더, 하나 더 있어. 마무리해, 마무리해, 마무리해. 하나 더 있어. 도와줘, 노시.
아, 총알, 총알, 총알. 빨리 와줘. 아이고, 어렵구만.
바, 반대편으로 돌아. 반대편. 어, 그 왼쪽으로 돌아요. 거기 그쪽에 애들 있어.
집안에 있죠?
아, 아니, 집 아니야. 왼쪽 바깥쪽. 그 창고. 어, 그 창고 바깥쪽. 어, 거기, 거기, 거기.
어, 앞에 있다. 바로 앞에. 그, 그 건너편에 있어.
창고 안에 있다.
건너편.
창고 안에 있다.
쟤, 쟤, 쟤. 아니.
아이씨.
아, 헤이.
<clears throat> 창고 안에 있다, 했잖아.
알았어, 그거는.